아, 오 분은 너무 짧아요. <laughs> 중간에 또 끊어졌네. 자, 아까 이 설명하다 말았는데, 자, 그는 he gave me a book. 그는 주었습니다. 나에게 책을. 나는 책이다. 아, 내가 책입니까? 안 되죠. equal 안 되죠. 같지 않죠. 그래서 이게 사형식 문장인데, 어, 이거 삼형식으로 고치세요. 이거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쵸? 학교에서. 그러면은 he gave a book to me. 근데 왜 to me가 삼형식인지도 모르고 그냥 우리는 그냥 고쳤다고요. 자, 이게 목적어 둘이 있죠. 목적어 둘이 있으니까 목적어 둘이. 예, 겉으로는 같아 보이는데 뭐 해석이 에게르니까 마음은 달라요. 그래서 맨날 싸워 얘네들이. 막 싸워, 시끄러워. 그러니까 시끄러워. 이 주, 이 주어가 야, 니네 둘이 나가. 근데 누가 뒤로 나갈까? 얘가 뒤로 나갈까? 얘가 뒤로 나갈까? 어? 얘? 얘는 나가봤자 뒤인데 얘가 뒤로 나가야 돼. 사람이 움직이기 쉬우니까 사람이 움직이기 쉬우니까 뒤로 나가. 근데 얘는 기분 좋을까 나쁠까? 뒤로 나가면 기분 좋, 나빠. 이십칠 등 하다가 삼십 등 하면 기분 되게 나빠. 그치? 그래서 그냥 나가지 않아. 돈 주면 나가. 여러분 돈 주면 좋아하지. 돈. 근데 얼마야? <laughs> 십 원. 십 원이 애기애기 십 원이 아니야. 옛날에 십 원이면 굉장히 컸어. 아, 선생님이, 선생님 어렸을 때 어, 십 원이면은 진짜로 영화 열 편 보고도, 열 편 보고도 돈 남았어. 그리고 떡볶이 사 먹어도 돈 남고 오징어 땅콩 사 먹고 다, 다 돈 다 나왔어. 십 원이 굉장히 큰 돈이야. 그래서 십 원이 예전에 십만 원 정도 됐나 봐. 그래서 he gave, 얘 뒤로 나와 십 원 갖고 나와서 he gave a book, he gave 십 원 갖고 나와서 he gave a book 십 원 갖고 뒤로 나가서 to me 되지. To 전치사야 아니야? 맞지? me는 예, 인칭 대명사도 명사야. 국방색도 초록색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 무슨 구 썩은 부사구 됐지. 어, 문장 버려야 되지. 문장 형식이 들어가 안 들어가? 부사구 썩은 부사 안 들어간다 그랬지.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장이 되는 거야. 이게 사형식을 삼형식 고치는 요령이지. 여러분 무조건 외우는 게 아니에요. 자, 한번 더 해볼까? 이런 식으로 무엇을 할까? 어, 옛날에 식으로 큰 돈이었다. 옛날에 식으로 이거 모를 수 있고 이랬대. To. 이 to가 십 원으로 생겼죠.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연상용법으로. 자, 블락비는 주었습니다. 나에게 씨디를. 나는 씨디다. equal이 안 되지. 그래서 내가 뒤로 나갈 때 to 갖고 나가는 거야. 블락비 gave a C D to me 이렇게 되고, 지코는 보냈어요. 나에게 씨디를. 내가 뒤로 나가. 시작. 지코 sent C D to me. 아시겠어요? 하나 더. 투피엠은 보냈습니다. 나에게 많은 꽃들을. 많은 많은 꽃이야. 아, 나 꽃은 같이 나와나 그지? 꽃이 같이 예쁘겠지만 me가 뒤로 갈 때 십 원 갖고 나갔어요. 자, 투 피엠 sent many flowers to me 이렇게 됐죠. 자, 후크쌤, 내가 후크쌤이지. 자, 후크쌤 teaches us English. 후크쌤은 가르친다. 우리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영문법을 가르치지. English grammar. 자, 우리가 뒤로 나가. 영어는 못 나가. 그죠? 후크쌤 teaches English to us. 아시겠어요? 자, 해볼까요? 시작. 유나 give A C D to me. 어, 앙드레김 시작. 앙드레김 made a dress 뭔가 이상해. To me 하고 싶지? To me인가? 아, 아, 보자. 자, 호동 bought me a car. 아, 호동 bought me to가 아니고 for네. 뭐지? 복잡해. 이때부터 영어가 좀 뭐지? 또 외워야 돼 전치사. 자, 걱정하지 마세요. Did I ask me a question? Did I ask a question for me, of me? 어, 이건 of네. 뭐지? 봐. 자, make하고 buy는 있잖아. make를 사려면 명품을 사려면 십 원으로 못 사. 그래도. 자, for야. 버는 돈 for, 그지? 만원짜 선생님 그린 건데 버는 돈이잖아, 그죠? For 보여요? F O R. 버는 돈 for. Ask는 묻다 이 뜻인데 물으면 물음표잖아. 이 물음표 선생님 항상 점을 안 치고 이렇게 쓰는데 얘 나와 그러면 나와. 나와 그러면 나오면서 빙 도는 거야. 그래서 of가 되는 거야. 그 외에는 무조건 돈 십 원 쓰면 맞고 어, 시험에는 make, buy, of 외에는 거의 안 나와. 그치? 요거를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자, 딱 거꾸로 나오가 보자. 앙드레게 make, make는 made의 과거지. 그러니까 뭐다? For 쓰지, 그죠? 앙드레게 made a dress for me 이게 되지, 그지? 그래서 bought도 buy의 과거형이잖아. 호동 bought a car to me. 아니야, for me. 그지? 그죠? 그래서 did I ask 물음표 뭐지? Did I ask a question of me. 자, ask, ask, ask 보자. Ask, ask. 어, 묻다, ask 묻다 뜻이잖아. 묻다는 게 물음표를 기억해. 선생님 물음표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어. 얘 나와 그만 막 나와. 나와 그야 비비 꼬면서 나와서 of야. 완전 억지지, 그지? 근데 기억은 잘 돼요.